안녕하세요. 형님 누님 식사하셨습니까? 저는 어제 사와서 먹다 남은 야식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다 먹어야 됩니다. 남기면 음식물 쓰레기 버려야 됩니다. 요즘 럭셔리 아파트는 음식물 쓰레기 처리하는 장치가 있다는데 너무너무 부럽습니다. 저는 아무리 돈을 벌어도 그런 아파트는 못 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현대 쏘나타 YF 차량에 장착되었던 장미 브레이크 등을 보려고 합니다. 장미 브레이크 등은 주로 하이브리드 차량에 장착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멋진 브레이크 등이었습니다. 어떻게 이런 브레이크 등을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정말 감탄이었습니다. 현대에서 개발해서 만든 건지 아니면 납품업체에서 개발해서 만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시대를 앞서간 브레이크 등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단가가 비싸서 그런지 오래 장착되지는 않았습니다. YF 쏘나타 하이브리드 후기형에는 다른 브레이크 등이 장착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저렇게 멋진 브레이크 등을 만들었는데 왜 잠깐만 쓰고 버리는지 아쉽습니다. 저거 브레이크 등 고장나면 부품 재고가 있을지도 의심스럽습니다. 아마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른 브레이크 등으로 바꾸어야 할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너무 멋진 브레이크 등인데 계속 개발해서 다른 차에도 써주었으면 어떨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. 벤비아 브레이크 등 베끼는 것보다 저런 창의적인 브레이크 등 계속 만들어 주십시오. 그러면 형님 누님 저는 로또나 사러 나갔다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잉.